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최근에 세 딸의 아빠가 되셨는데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해야 돼요.
네, 소리 많이 지르시고 돈 많이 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디디에 조프라, 드록바, 제르비뉴, 디디에 조프라. 완벽한 골포스트 강타. 자, 선수들 그대로 띄워주는데요. 디디에 드록바, 코피 로마리크, 칼루, 식 티오테, 로마리크. 자, 공 끌고 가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자, 찬스로 연결될지. 네, 이게 최종 수비죠. 태클로 공격 차단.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 자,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야야 투레, 아르투르 보카, 보니, 디디에 조프라, 디디에 드록바. 자, 균형 잃고 넘어집니다. 수비가 공 뺏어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코너킥인데요. 회심의 골라인 넘었습니다. 멋진 골입니다. 골키퍼가 몸을 날렸지만 아쉽게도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저런 위치는 뭐 어떤 키퍼가 와도요, 쉽게 막기 어렵습니다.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1대 0입니다. 자, 감독이 교체 투입될 선수에게 몸풀기를 지시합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콜로 투레, 티오테, 살로몬 칼루, 콜로 투레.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세르기 오리어. 관중들이 이 두 팀의 맞대결에 엄청나게 열광하는 모습입니다. 응원가 정말 대단한데요.
아, 이 supporting이야말로 어찌 보면 경기장을 찾는 매력.
아, 여기서 프리킥을 얻는군요.
코피 로마리크, 라시나 트라우레, 세르기 오리어, 칼루. 자, 넓은 공간으로 볼 투입합니다. 상대 선수로부터 공 다시 뺏어옵니다. 에부에, 제르비뉴. 좋은 움직임. 드록바, 살로몬 칼루. 자, 공이 올라오는데요. 크로스. 그러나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조코라. 네, 볼 컨트롤 좋습니다. 자, 찬스로 연결될지. 자, 공 걷어냅니다. 멋진 수비. 긴장된 순간에 침착하게 처리합니다. 코너킥이 되겠습니다. 트라우레. 네, 수비 따돌리고 빈 공간 쇄도 좋습니다. 칼루. 이제 추가 시간입니다. 주심이 대기심에게 추가 시간을 얼마나 줄지 알려줬습니다. 영리한 볼 컨트롤. 자, 소유하고 그대로 끌고 갑니다. 네, 전반전 끝났는데요. 자, 예상보다 득점이 좀 적었던 전반전인데 후반전은 좀 치고받았으면 좋겠군요.
그래서 그런지요. 지금 이 감독들의 표정이 야, 이건 아니다. 뭔가 좀 변화를 줘야 되겠다. 이런 표정입니다. 후반전 좀 달라질 것 같아요.
로마릭, 트라우레, 티오테, 살로몬 칼루, 드록바, 윌프리드 보니. 자, 동료가 공격을 도와줍니다. 디디에 드록바, 칼루, 자, 크로스 차단, 멋진 수비, 제르비뉴, 라시나 트라우레. 자, 동료 선수가 볼 받기 좋은 위치로 찾아 들어갑니다. 트라우레, 드록바, 문전 쇄도 좋습니다. 보니, 드록바, 디디에 조코라. 다시 한번 공 뺏어옵니다.
아, 좋습니다.
세르기 오리어, 살로몬 칼루, 셰크 티오테, 코피 로마릭, 트라우레, 드록바. 자, 막았습니다. 아직은 인플레이 상황. 자, 프리킥을 얻었네요.
디디에 드록바, 야야 투레, 디디에 소프라, 아르투르 보카, 윌프리드 보니, 칼루, 야야 투레. 네, 서두르지 않죠. 다시 돌려줍니다. 디디에 소프라, 중단 없이 이어가는 패스. 아, 멋집니다. 자, 패스 위주의 경기입니다. 멋진 패스 플레이 이어갑니다. 아, 정말 좋은데요? 네, 들어갑니다. 또 한 번의 찬스가 골로 이어집니다. 자, 이 팀이 오늘 경기를 지배하면서 상대팀을 압도하는데 고스란히 점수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림 같은 골입니다. 윌프리드 보니 2대 0입니다. 티오테, 로마리 패스 이어받습니다. 에마뉴엘 에부에 중간 차단, 야야 투레 공을 일단 적진으로 멀리 차냅니다. 보니 태클 타이밍이 정말 좋은데요. 세르기 오리아, 코피 로마리, 라시나 트라우레. 자, 공격적, 네, 골키퍼 품에 안기는 슈팅입니다. 부지런히 패스 주고받으면서 연결합니다.
아, 오늘 패스 플레이가요, 아주 매끄러워요.
로마리. 자, 공 없을 때 좋은 움직임, 패스하기 수월합니다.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기심이 전광판에 추가 시간을 표시하면서 보여줄 텐데 인저리 타임으로 얼마나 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왔어요. 슛! 들어갑니다. 멋진 골! 자, 경기가 거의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한 골 차로 따라붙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경기 결과는 이제 알 수 없습니다.
자, 스코어는 2대1입니다. 자, 동료가 패스를 받기 위해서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디디에 조프라, 살로몬 칼루, 윌프리드 보니, 티오테, 코피 로마릭. 최종 스코어 2대1로 끝났습니다.